저 친구 봐라.
처음부터 찬찬히.
요새 들어 사람들이 많네요.
항상 이런 날이 계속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쪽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환영가루가 아래쪽으로 긴 띠를 그리며 흐르고 있어요.
얼른 커서 위대한 선조의 영혼을 전승받고 싶어.
다르네트,
나도, 나도. 나는 싫어. 왜 위대한 선조의 영혼을 전승받아야 해? 나는 그냥 나로 살고 싶은데. 그건 어른들이 선조의 지혜를 이어나가는 방식이랬어. 너 이상해. 영혼 전승이 싫다니.
다르네트.
다르네트 너 실린 맞아? 귀 뾰족한 거 보니까 맞는 거 같긴 한데.
다, 다, 당연하지. 넌 뭐 그런 걸 물어.
아하,
이건 말도 안 돼요.
나는 이대로도 좋아. 위대한 영혼이 없어도 괜찮은데?
맞아, 다르네트. 이대로도 괜찮아. 그날 이렇게 말해줬어야 했는데. 환영 가루를 다시 뿌려주실 수 있나요? 한순간도 빠짐없이 눈에 담아둘래요. 이걸로는 부족해요.
밤보마을에 가봤어?
조금만 더 뿌려주세요. 조금만 더.
사과의 책에서 봤는데 마법보다 더 마법 같은 일들도 많던데요?
아제나님은 건강하시려나?
구름이 하나, 둘, 셋. 아! 개구리 모양! 밤그늘 숲의 비밀을 알아냈어. 정말 무시무시해!
사람들이 너무 많이 찾아오네요.
항상 이런 날이 계속되었으면 좋겠어요.
밤보마을에 가봤어? 사과의 정령님 계신가요?
지금 보이세요?
책에서 봤는데 마법보다 더 마법 같은 일들도 많던데. 구름이 하나, 둘, 셋. 아, 쓸데없는 질문 아닌데. 물에 잠겨 있으면 다른 게 보인다는 거 알아요? 오. 오. 다르네트 사 등! 어제보다 빨라졌다? 다르네트 사 등! 어제보다 빨라졌다? 개미들아, 내일 비가 온다던데 집이 잠기지 않게 뚝을 쌓아줄까? 개미들아, 내일 비가 온다던데 집이 잠기지 않게 뚝을 쌓아줄까? 사과의 정령님 계신가요? 사과의 정령님, 혹시 계신가요?
혼자 뛰어나가 버려서 죄송합니다. 하... 이건 다르네트의 어릴 적 필체네요. 숨바꼭질 할 때마다 다르네트는 생각지도 못한 곳에 숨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날이 다르네트에게 행복하기만 했던 날은 아니었습니다. 활용가루를 뿌려주세요. 어린 시절이 지나고 나이를 먹을수록 다르네트,
이상하게 바라보는 눈초리도 지겨워.
울지 마.
내 자리는 어디에도 없는 것 같아.
아니야, 다르네트. 나는, 난 네 생각들이 신기하고 새로워. 진짜야. 언제나 듣고 싶어. 매일매일 네 생각만.
어? 어?
남들이 하지 못하는 생각을 하는 게 얼마나 대단한데.
정말 그렇게 생각해?
그럼. 아, 참. 몇 번이나 더 말해야 믿을 거야.
저 뒷얘기는
네가 믿을 때까지 계속 말해줄게. 다 듣지 않아도 될 것 같어. 예전에 네가 유리연꽃의 색깔이 바뀐다고 했었잖아.
음, 정말 오래전에 했던 말이네.
모험가님?
기억하고 있었어? 다들 콧방귀를 뀌었었는데.
여기 보세요. 왜 물속에서 봐야 한다고 안 알려줬어? 궁금해서 듣고 계실 건가요?
계속 몇 달 동안이나
거기 갔었는데.
그랬어? 나한테 물어보지.
좋아하는 애한테 저랑 얘기하는 건 어떠실까요?
말 거는 거.
쉬, 쉽지 않아.
바보야. 물어봤으면 손잡고 데려가서 보여줬을 텐데. 그런데 어떻게 알아냈어?
널 따라해보다가 정말 예쁘더라. 다른 애트. 환영이 녹아 없어질 때까지 보실 거예요?
신비롭고.
아름다웠어.
응, 맞아. 정말 예뻐.
나는 평범하고 남들이 하라는 대로만 살아왔는데 이런 걸 알아내는 네가 신기해.
나도 평범해.
이제 곧 없어질 텐데 듣다가 끊기면 더 궁금할걸요?
나도 그냥.
이날 다르네트와 저는 정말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큰일이야, 큰일.